이대남의 우회전입니다. 제가 오늘은 길게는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뒤에 일정도 바로 있어서 바로 이동을 해봐야 되는 상황인데, 우선은 그 전에 제가 이렇게 긴급한 것들 전달드릴 것이 있어서 짧게라도 방송을 켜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꽤나 많을 거고, 뭐 쇼츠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꽤나 많을 텐데, 라이브 방송을 현재 스튜디오에서 진행하지 못하고 이렇게 급하게라도 제가 방구석이지만 방구석 라이브로라도 전달드리는 점, 그만큼 또 간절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 꼭 좋아요, 알림 설정해서 알려줄 수 있도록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김건희 여사의 입장은요, 억울한 점 많지만 심려 끼쳐서 죄송하다라는 메시지를 남기셨고, 또 하나는 이 민중기 특검에서 김건희 여사의 1심 재판에 징역 15년에다가 벌금 20억 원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선고가 중요하겠죠. 선고 날짜는 내년 1월 28일이고, 윤석열 대통령의 재판은 언제 선고가 나올지 더 정해지는 대로 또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보이고 있죠. 아, 언제쯤 선고가 내리겠다. 근데 확실하게 그 공판이 정해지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그래서 특검팀에서 얘기한 걸 보니까는 자본시장법 위반과 알선수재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11년에 벌금 20억, 추징금 8억 1144만 3,596억 원, 6원, 그리고 또 정치자금법 위반에 대해서 징역 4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총 합쳐가지고 징역 15년, 5년을 구형한 건데, 이게 왜 특검 측에서 말도 안 되는 구형이냐면, 최근 이게 주범도 아니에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해서. 그래서 대법원 판결에서 주범에 대한 판결이 뭐냐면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과 벌금 5억이거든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이제 징역 6개월에다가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는데, 이게 완전히 그냥 갑자기 형량이 늘어나 버린 거죠, 특검 측에서. 그래서 지금 특검 측에서 얘기한 건 지난 한덕수 총리한테도 징역 15년 구형을 했는데, 지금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도 징역 15년이 구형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갖지 않으면 이게, 그리고 국민의힘은 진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들이랑 싸워야지. 이런 것들이랑 말도 안 되는 특검팀이랑 싸우고, 말도 안 되는 내란 정당이랑 싸우고, 계속해서 방해하고 그러면 안 되죠. 이런 것들을 해서 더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도이치모터스 애초에 주범 자체가 지금 김건희 여사보다 훨씬 적은 걸로 대법원 판결까지 나온 건데, 여기서 특검에서 징역 15년 구형하는 게 이게 사법부가 붕괴된 거죠. 수사팀이 붕괴된 거죠. 수사 절차 자체가. 수사의 기준 자체가 붕괴된 거 아닙니까? 끌로에니, 지난번에도 도와주셨고 이번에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국힘에서 전혀 지금 그 25명 때문에 이런 것들 도와주기도 힘들게 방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장동혁 당대표 관련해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아요.
오늘 이거 김건희 여사에 대한 내용도 내용이지만 제가 민주당이 사법부를 향해서 어떤 식으로 더러운 짓을 하고 있는지, 일단은 이재명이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을 만나서 내란 재판에 대한 공정성을 믿는다라고 갑자기 얘기를 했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오늘 이제 추경호 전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 아예 영장이 기각이 됐단 말이에요. 그 기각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난리가 나서 발악을 했죠. 발악을 했는데 갑자기 민주당에서도 움직이고 있는 게 이제는 지귀연 판사를 향해서도 처벌이 가능하다. 법원행정처 폐지안을 발의하겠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법원행정처가 폐지가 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게 원래는 인사, 뭐 징계, 예산심의, 의결 같은 거를 법원행정처에서 했던 거를 싹 다 넘겨버리는 거예요. 어디로? 사법행정위원회를 지들이 설치해서. 거기는 법관 중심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법관들의 힘 빼고 본인들이 넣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폐지가 돼서 실제로 또 지금 민주당에서 무슨 짓을 하고 있냐. 사법 불신 극복 TF라는 걸 내고 있습니다. 법관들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는 거예요. 징역 15년 구형했어? 그럼 15년 내려라. 이런 식으로. 이거를 알아야 된다는 건데, 퇴직 법관에 대한 수임 제한시키고요. 예를 들어서 이걸 걸리면 법관 징계 강화하겠다고 하고요. 그리고 판사회의 실질은 뭐냐면, 원래는 대법원장이 그냥 예를 들어서 법원장들이 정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판사회의가 어느 정도 형식적으로 진행된 것도 있었겠지만 이제는 아예 한 명 한 명 개개인 뭐 투표식으로 한다던가 법원장의 힘을 빼겠다라는 거죠. 조희대 대법원장의 힘도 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대놓고 만나서 이러고 있다니까요, 지금. 지귀연 판사를 향해서는 법 왜곡죄로 처벌 가능하다라고까지 얘기하고, 만약에 지귀연 판사가 1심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말도 안 되는 논리로 풀어주거나 무죄를 선고하거나 하는 것들이 확인된다면 그때는 처벌이 가능하다라 얘기하는데, 이게 왜 그러는가를 봤어요. 그랬더니 이거를 이제 내더라고요. 법 왜곡죄, 판검사가 사실 왜곡하면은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자격 정지까지 하겠다. 참, 지금 이게 민주당이 하고 있는 짓입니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를 향한 징역 15년 구형에 대한 부분들도 그렇고요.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재판에서 어떤 식의 구형과 어떤 식의 선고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잘 지켜나가야 되고, 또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향한 그런 영장 체포동의안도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알고서 잘 지켜서 싸워나가야 됩니다. 국민의힘에서 그 사과하겠다고 계속해서 발목 잡는, 지난 대선엔 사과 안 했나? 그래서 이겼어요? 졌잖아. 한동훈 기어 나오려고 그냥 그쪽에 붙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차피 그 사람들 탄핵 찬성했고 뭐 특검 찬성했고 했던 사람들이잖아요. 더 이상 뭐 갈 길이 없으니까 이것밖에 방법이 없어서 지금 이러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알리고자 제가 다음 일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짧게라도 방송에 남기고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큰일이에요. 현지가 시켰다. 그리고 김현지 관련해서도 계속 나오죠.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 향해서도 지금 오늘 밥을 먹었어요. 제가 쇼츠에도 올렸는데 같이 오찬을 했단 말입니다. 여기에 누구누구 모였는 줄 아세요? 총 5명이 모였어요. 총 5명.
이 자리에 누가 모였었냐. 그러니까 김혜경, 김정숙은 그러면 김건희 여사가 징역 15년이면 김정숙은 특활비는 옷값은 김혜경 법인카드는, 야, 이게 수사도 그렇고 뭐 참, 수사도 재판부도 사법부도 뭐 다 이렇게 돼버렸으니까. 푸르른 나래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누가 모였냐면 헌재소장, 그리고 그 조희대 대법원장, 우원식, 김민석, 그리고 또 누구였죠? 선관위원장까지 왔습니다. 선관위원장까지. 그래서 제가 올리는 것들 쇼츠들은요 다 하나하나 긴급한 사안들에 대해서 제가 빠르게 말씀드리는 거라서요. 그런 부분들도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또 청년단체에서 스터디 진행하는 게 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도 열심히 해나가면서 쇼츠도 제작하고 영상도 만들고, 20대가 비빌 수 있는 게 체력과 또 싸움, 그런 열정 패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모로 하도록 하겠고요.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끌로에님 다시 한번 슈퍼채팅 정말 감사드립니다. 도와주시는 것들 하나하나가 저에게 너무나 큰 힘이고요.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소중한 원동력이 됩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은 조만간 또 스튜디오에서 한번 제대로 켜보도록 하겠고요. 딸기밤님, 강경자님 감사드리고요. 예, 대법원장 말고는 잡놈들 다 모였구만. 그쵸? 선관위원장까지 모이고 김민석에다가 우원식까지 모였으면 잡놈들 다 모인 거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 제가 짧게 설명드린 재판부를 어떤 식으로 압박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랑 김건희 여사 이 부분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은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대법원 판결 난 거 그거 그 사람들도 징역 뭐 5년도 안 되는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긴급적으로라도 제가 또 나중에 알려드릴 사안 있으면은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방송을 통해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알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정기적인 라이브 방송도 제가 열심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나 시간대를 또 잘 조사해서 제가 할 거면 기왕 할 거면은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꿀로에님 다시 한번 너무나 또 이렇게 마지막 부에 또 최선 이렇게 힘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힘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석기가 9년 8개월인데 명품 받았다고 15년 20억. 그러니까요. 이거 뭐 진짜 무슨 독재 권력이에요. 독재 권력. 정치보복이죠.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예. 전 다음 일정이 있어가지고 준비하고 나가봐야 돼서 또 준비하고 나서 나중에 또 라이브 방송에서 그리고 영상에서 쇼츠에서 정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대남의 우회전이었고요. 우리 스패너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뿔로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모든 멤버십분들 시청자분들 다 감사드립니다. 식사 열심히 챙겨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꿀로에님도 잘 챙겨 드시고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딸기맘님도 감사드리고요. 예. 대북송금 간첩질. 그러니까요. 지금 중국인들 잡아놓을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예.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애청자분들 꼭 함께 나누고 싶어가지고 방송을 켰습니다. 이상 이대남의 우회전이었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